쓸데없이 소란을 피울 필요는 없겠지.
저런 것들은
실력 발휘 해볼까?
여긴 아무 일도 없었다.
화산재 속에는 대량의 오리지늄 입자가 섞여 있으니까 오래 머무는 건 좋지 않아요.
좋은 선택이다.
와, 다들 이쪽으로 와! 여기가
지금 그 탄식이 들리는 듯.
맡겨줘. 가자. 다들 이쪽으로 와!
적의 목표 연속 대기! 지시 대기 중. 간다!
무슨 일 없나요?
한 마리도 놓칠 거라 생각지 마라!
응, 사과야. 오늘도 잘 부탁해.
여긴 아무 일도 없었다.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.
응, 가야.
나의 사고를 방해하지 마라.
적의 목표 저항해봤자 소용없.
지금 그 탄식이 들리는 듯.
나의 사고를 방해했군.
대지여, 용서 좀 쳐라!
준비는 되어 있습니다.
유언을 전해달라고 거절한다.
저런 것들은 검을 뽑아들 가치조차 없군요.
적의 목표 헛! 헛! 지시 대기 중. 간다! 말 안 해도 한 마리도 놓칠 거라 생각지 마라!
기다려주세요.
아프냐? 아프냐고! 말 안 해도 알고.
박사님, 말씀하세요.
준비는 눈이 부시지는 않을 거다.
가자.
이 해충 녀석이. 운이 없었군. 나랑 마주치다.
버텨주세요. 이 힘. 부디.
그렇게 비명 지르면 응고되어라.
가야.
간다!
나한테 레바탱! 말 안 해도 알고 있어.
선배, 남아있는 채는 제가 흘려보내겠습니다.
나의 사고는 예상된다.
그렇게 비명 지르면 뭐 누가 들어.
지금
다다다다다!
유언을 전해달라고. 거절해라. 빠르게 처리해야.
부상은 없나요? 괜찮으세요?
알겠. 나의 사고를 방해하고.
아프냐? 아프냐고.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. 얌마!
잘 돼요.
네, 눈이 부시지는 않을 거다.
적의 목표 저항해봤자 소용없다.
Mission accomplished.